네, 안녕하세요. 땅찾고 파는남자 장PD입니다. 네, 물건번호 541번 오늘의 물건 소개하겠습니다. 위치는요, 원주시 문막읍 반계리에 소재하고 있습니다. 네, 용도지역은 자연녹지 지역 되겠습니다. 토지의 총 면적은 1983제곱미터 600평 되겠습니다. 네, 지목은 산으로 되어 있지만 현황은 전으로 사용 중에 있습니다. 방향은 남향 되겠습니다. 수도는 상수도가 도로변으로 지나가고 있습니다. 네, 주변 환경과 접근성 설명드리겠습니다. 너무 유명한 800년 된 천연기념물 167호인 반계리 은행나무가 바로 옆쪽으로 자리한 곳 되겠습니다. 주변으로 대규모의 문막 공단이 자리하고 있으며 본토지 앞쪽으로 차량의 이동까지도 많은 곳으로 일반 음식점과 여러 용도로도 이용 가능한 위치 좋고 접근성까지도 너무나 좋은 오늘의 물건입니다. 네, 지적 모양 확인하시겠습니다. 네, 노란색 화살표 방향의 지적이 매매 물건의 지적 모양입니다. 네, 화살표의 방향은 2차선 진입 도로의 모습 되겠습니다. 800년 된 천연기념물 반계리 은행나무 167호가 300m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네, 원주 문막 여주간 전용도로가 바로 옆쪽으로 자리하고 있습니다. 화살표의 방향은 정남향의 방향 되겠습니다. 네, 잠시 항공 영상 보시고 곧 현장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현장입니다. 자, 지금 보시면 식생블럭 이게 이렇게 지금 깔끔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토목공사는 지금 거의 뭐 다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토지의 면적은 600평, 그 다음에 용도지역은 자연 녹지지역 되겠습니다. 자, 우선은 접근성과 그 주변 환경들이 상당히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실은 여기 이제 뭐 주택지보다도요, 사실은 어떤 그 영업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용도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렇게 영업, 장사 또는 이렇게 하시면 사무실이라든지 여러 가지 용도 많이 나오니까 여기 이제 그 문막공단에서는 뭐 자동차로 6, 7분 정도, 5분 정도 거리뿐이 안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여주도 접근성 상당히 좋고, 그 다음에 원주까지도 접근성 상당히 좋은 곳 위치되겠습니다. 바로 앞쪽으로 보이는 2차선 도로가 그 차량의 유동이 상당히 많은 곳이거든요. 그래서 광고 효과를 목적으로 두는, 그 다음에 공단 위주로 해서 나는 공단 쪽 위주로 어떤 영업을, 네, 그런 목적을 두시는 분들에게는 위치적으로 상당히 좋은 위치 되겠습니다. 문막 IC에서는 자동차로 10분 정도 걸릴까요? 네, 문막 IC에서 10분 정도도 안 걸릴 것 같은데요. 제가 볼 적에는 뭐 한 6, 7분 정도 소요될 것 같고요. 공단까지는 뭐 2, 3분 정도. 예, 원주 시내까지만 해도 20여 분 정도. 그 다음에 여기 그 원주 문막에서 그 여주 가는 전용도로가 위 뒤쪽으로 있거든요. 그거를 타게 되면, 전용도를 타게 되면 뭐 여주 시청까지도 한 20여 분 정도 소요되는 아주 접근성 상당히 괜찮은 곳이고, 제가 처음에 설명을 드렸듯이 여기에서 한 300m 정도 들어가시면은요, 반계리 은행나무, 800년 된 은행나무가 있거든요. 우리 그 천연기념물 167호로 지정된 반계리 은행나무가 있는데, 이쪽으로 지금 들어가는 입구가 여기도 있고 조금만 더 들어가면은 오른쪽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단풍철에 보면 상당히 많이 온다. 전국에서 그 은행나무 보러 옵니다. 진짜 뭐 규모가 어마어마할 정도로 큰 우리 800년 된 천연기념물이 있기 때문에 뭐 거기 들어가는 초 입구에 토지가 오늘 지금 보고 계신 이 토지 되겠습니다. 법면 처리는 지금 깔끔하게 어느 정도 다 됐고요. 평탄 작업 같은 경우도 지금 보시면 테두리에 지금 물 빠짐 될 수 있게끔 배수로까지도 전부 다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물 빠짐 될 수 있게끔 양 사이드로 전부 다 사방 돌려 해놨고요. 전기 들어오는데 아무런 문제 없고, 뒤에 같은 경우도 법면 처리는 시드 좀 뿌린 다음에 좀 깔끔하게 토사 흐르지 않게끔 할 수 있는 부분 되겠습니다. 안전하게 공사 마무리는 거의 뭐 100% 거의 지금 된 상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수도 같은 경우는 도로변 쪽으로 아마 상수도가 지나갔을 겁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은 나중에 건축을 하신다 그러면 추가적으로 같이 이렇게 좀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공단하고 관련된, 그 다음에 나는 도로변 쪽에서 광고 효과를 좀 볼 수 있는 그런 토지를 찾는 분들에게는 적극 권해드리는 부분 되겠습니다. 뒤쪽으로 임야가 살짝 받치고 있으면서 도로보다는 지금 보시면 한 1.78m 정도가 높게 좀 공사를 했습니다. 식생블록으로 좀 싸서 높게 공사를 했기 때문에 도로보다 높고 또 물빠짐 될 수 있게끔 사방에 배수로 전부 다 설치가 되어져 있어서 지금 보시는 대로 크게 공사할 것 없이 바로 이용 가능한 그런 오늘의 토지 되겠습니다. 원주시내 가깝고 그 다음에 여주 가깝고 문막 시장까지도 뭐 몇 분 안 걸리는 아주 접근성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좀 영업을 좀 하시려고 생각하셨던 분들에게는 정말 꽤 괜찮은 우리 토지 되겠습니다. 이 주변으로 2차선 쪽에 나오는 땅들이 사실 별로 없거든요. 나온다 하더라도 가격이 상당히 비싸고 그런데, 네, 우리 지금 보고 계신 오늘 우리 토지 가성비도 좋고 여러모로 용도까지도 다양하게 나올 수 있는 토지입니다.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부동산은 발품을 파셔야 된다라는 거를 오늘 영상에서도 다시 한번 좀 강조드리고요. 하루 전에 약속하시면 현장에서 부동산과 함께 브리핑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토지 영상 좀 확인하시고 용도에 맞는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하루 전에 약속하셔서 현장에서 뵙는 걸로 하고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영상 시청 감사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오늘의 물건 정리하겠습니다. 네, 위치는요, 원주시 문막읍 반계리에 소재하고 있습니다. 네, 용도지역은 자연 녹지지역 되겠습니다. 네, 토지의 총 면적은 1983제곱미터 600평 되겠습니다. 네, 수도는 상수도가 도로변 쪽으로 지나가고 있습니다. 네, 주변 환경과 접근성 설명드리겠습니다. 너무 유명한 천연기념물 167호인 반계리 은행나무가 300여 미터 떨어져 있는 곳입니다. 주변으로 대규모의 문막 공단이 자리하고 있으며 본토지 앞쪽으로 차량의 이동까지도 많은 곳으로 일반 음식점과 여러 용도로 이용까지 가능한 위치까지도 너무나 좋은 오늘의 물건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본 물건의 매매가는요, 3억 5천만 원 되겠습니다. 곧 새로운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더 좋은 물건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네, 영상 시청 감사드립니다.